홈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수원에프씨가 일단 연승이 멈춘 광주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십구 라운드 수원에프씨와 광주에프씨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보내드립니다. 자, 먼 거리에서 그대로 슛!
저, 네.
오, 강력하게 오른발로 때려보는 윤빛가람. 이승우가 한 번 더. 자, 이승우!
어, 네.
세이브해내는 김경민.
호. 자, 지금은 이승우 선수가 잠깐 이제 속임 동작을 통해서 슈팅 각도를 만들었고요.
네. 네, 가브리엘 오늘 선발 출전했습니다. 가브리엘. 자, 왼발로 중앙 쪽 뒤쪽. 오!
오, 네.
어, 절묘한 코스로 볼이 흘러나갔습니다. 자, 중앙 쪽에 돌아서면서 이건희가 찔러줍니다.
오, 네.
아, 이 터치가 너무 아쉬웠던 엄지성. 자, 이건희. 자, 이건희가 이건희 반대쪽.
자, 아하.
아, 그대로 엄지성 앞쪽으로 지나가 버렸습니다.
자, 지금은 각을 상당히 잘 봤는데 조금 깊었어요.
네. 아, 결정적으로 터치만 됐더라면 그대로 골문을 열 수도 있었던 좋은 찬스. 오른쪽 가브리엘, 자, 돌아서 들어가는데요. 자, 가브리엘, 가브리엘 cutback!
자, 잘 봤습니다. 오, 네.
흘러나왔습니다. 자, 가브리엘이 잡습니다.
오, 네.
자, 가브리엘 힘있게 밀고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가브리엘! 살짝 들고 말았습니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힘있게 밀고 들어갔었던 가브리엘. 자, 접어놓고 그리고 여기서 올립니다.
자, 터치하고, 자, 여기서 들어갔어요.
등지고 정승원 골! 정승원 수원에프씨 홈에서 강한 면모를 오늘도 선제골로 만들어냅니다. 주인공은 정승원, 일 대 영 앞서는 수원에프씨입니다.
또 왼쪽에 이상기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거의 네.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오, 이게 아하.
아, 벗어납니다. 아, 이걸 살짝 비껴나갔습니다. 최경록. 자, 신창무. 자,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왼발 이게 아.
헤더. 네. 아, 뭐. 신창무가 감아서 이번에도 잘 붙여줬는데요. 엄지성 선수가 확실하게 임팩트를 가하지 못했습니다. 뒤에 쪽에서 자, 브루노가 가브리엘!
오, 이게
안준수 세이브!
막혔습니다.
아, 가브리엘의 일 대일 상황에서 안준수가 막아냅니다. 자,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여기서 가볍게 아, 가브리엘 봤는데요.
아, 네, 앞에 있었네요. 네.
조금 앞서 있었고, 자, 엄지성이 올렸습니다.
한 번 더 옵니다.
헤더! 잡아냅니다. 잡아냅니다. 안준수가 잡아냈습니다. 거의 마지막 공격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다시 끊기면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수원에프씨가 광주에프씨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홈에서 사 연승을 달립니다.